선배님들 오랜만이에요. 안녕. 앙버터 치즈볼을 먼저 먹으면서 시작해볼까 하는데 어떠세요, 선배님들? 냄새는 치즈볼이에요. 우와. 아, 이거 뭐야? 진짜 오랜만에 찐을 만났어요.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와, 우와, 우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자, 치즈볼 단면이요. 보이시나요, 선배님? 여기 안에 겉에를 지방으로 튀기고 안에 앙버터를 넣고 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아, 첫 음식부터 서시다니 이거 대박이다. 아, 이건 아니 선배님, 제가 봤을 땐 진짜 이 닭은 스쿼트 200 칩니다, 진짜. 우와, 맛있는데? 우와, 이거 여기 뭐야, 맛있는데? 맛있는데? 어휴, 다음 뭐 먹어볼까요? 와, 여기 치요남 진짜 맛있다. 운동 중독 치킨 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리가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기대치가 너무 올라왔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선배님 제가 봤을 땐 간장 맛 되게 맛있게 하시는 것 같아요. 제 입맛에는. 매운 거는 네, 매워요. 나 매우니까 치즈볼 천재다. <laughs> 버터볼 맛있어요. 곱창 먹어볼까요? 선배님, 치킨집에서 이렇게 요리 세트로 곱창을 팔아요.
Oh my God. 너무 매운데? 와, 이거 진짜 매워. 내가 여태까지 먹어봤던 것 중에 제일 매워요. 와. 아. 와. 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먹으면 되는데, 이거 발음 새는 거 들리시나요? 와. 아, 그러니까 내일 아침이 좀 두려워요. 지금 입이 지금 거의 지금, 살짝 치요남 선배님한테 화났어. 아까 과장님이 오셨는데 맵다고 설명 한마디도 안 해줬거든요. 매운 거 모르고 먹이는 사람이 나쁜 선배님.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이게 되게 잘, 잘 튀겼네. 이거 먹어볼까요, 이거? 이건 제가 봤을 때 양념치킨 핫도그인 것 같습니다. 양념치킨 핫도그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겉이 떡이에요, 선배님? <laughs> 야, 선배님 모르는 게 없네. 되게 <clears throat> 오래, 오래 씹히네요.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전문가처럼 닭껍질만 이렇게 벗겨 먹었어요. 진짜 BJ 치즈볼 많이 컸다 진짜. 엄마가 맨날 백숙 해주면은 그 닭껍질 다 빼고 삶아 먹는다고 맨날 혼났었는데 지금은 닭껍질만 이렇게 발라먹고 있으니 진짜 사람 일은 알다가도 모를 일이에요. 그죠, 선배님? 닭껍질 진짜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이제 디저트 먹어야지. 자, 오늘은 이제 다 케이크인데, 원래는 이거 뭐 블루베리 케이크 이거 하도 그 구독자 선배님 한 분이 진짜 메뉴 추천마다 이거를 먹으라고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제가 얼마나 맛있길래 그러나 관계자가 아닌가 해서 궁금해서 사왔고요. 이거는 그냥 옆에 있어서 그냥 저도 모르게 사왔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거 층 있잖아요. 보이세요? 이거 층? 그 침대 매트릭스 같은 느낌인데 아무 맛은 안 나는 것 같아요. 아유. 블루베리 이거 그렇게 추천하던데 이게 뭔데 그렇게 추천해 주는 거예요? 저 이거 여기 막 이거 과일 들어있는 거 안 좋아하는데, 아니 생긴 건 화분같이 생겼어요. 우와, 우와, 이거 장난 아닌데? 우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우와, 이거 뭐야, 미쳤다. 이거 뭐. 우와, 미쳤다. 진짜 맛있다. 우와, 뭐요? 굉장히 단단한 겉면과 안에 크림 소스가 여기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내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죠? 안에 크림이 미쳤어요. 이게 980칼로리라고요? 지금 밥 먹은 거면 지금 저 450칼로리 먹은 거예요? 에이, 진짜 왜 아이스박스 얘네 왜 그러는 거지? 진심 맘 상하는데 진짜? 이건 좀 너무 심해서 못 먹겠어요. 제가 아무리 아직 그 정도까지 타락은 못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우와. <clears throat> 와, 꾸덕꾸덕을 넘어서 꾸역꾸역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이거는 너무 <clears throat> 숨 막힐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유. <clears throat> 근데 아까 블루베리 그거는 되게 맛있었어요. 블루베리 먹을까? 그래, 남은 거 누가 먹어? 내가 먹어야지. 그죠, 선배님 음식 남기면 안 되니까. 이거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니 이거 더 먹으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 나 지금 오늘 집에 못 들어가고 운동만 할 것 같아. 잘 먹었습니다, 선배님. 안녕 선배님, 저 또 이제 뒷정리 타러 갈게요. 안녕. 마지막 10번째는 뭐를?
여긴 가짜 사나이가 아니라고요. 진짜 진짜 진짜야.
완벽한 사용.